One day, one lesson.
Yo, what's up? C.Park의 One Day One Lesson Logic Pro X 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첫 시간인데요. 오늘은 로직이란 게 어떤 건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로직은 컴퓨터로 사용자가 어떤 음악을 만들어, 만들거나 편집할 수 있는 그런 컴퓨터 프로그램 중에 하나고요. 어, 그런 컴퓨터 프로그램을 디지털 오디오 워크스테이션이라고 합니다. 줄여서 디에이더블유라고 하는데 이 디에이더블유는 상당히 많아요. 뭐 Sonar, Apple Studio, Ableton Live, Cubase, Reason, Pro Tools, 뭐 지금 보시는 로직, 또한 예전에는 Cool Edit 또는 GoldWave 같은 좀 간단한 프로그램도 많이 썼죠. 근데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존재하는 디에이더블유 중에서 어떤 걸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 진짜 많은 의견들이 지금 인터넷상에서 떠돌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두되는 건 각 디에이더블유마다 소리가 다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외국의 유명한 논문을 보면 레코딩에는 소리 자체의 차이가 없다. 다만 믹스에서 오는 summing의 차이가 존재한다. 하지만 그것도 매우 미세한 차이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이런 디에이더블유 나누는 기준에 대해서 사운드, 어떤 소리가 좋다라는 거를 이렇게 평가하기엔 좀 무리가 있다 싶어요. 그러면은 어떤 디에이더블유를 쓸 거냐에 대한 결정 기준을 뭘로 해야 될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땐 사실은 자기가 써봤을 때 자기한테 편한 거예요. 그게 답입니다, 여러분. 근데 일단 여러 가지 디에이더블유를 접하기도 어렵고요. 일단 여러분은 로직을 선택하셨으니까 이 로직이란 디에이더블유가 가지고 있는 강점, 그리고 편의성, 그리고 기능들에 대해서 앞으로 레슨을 통해서 차근차근 천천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